모든 여행.
아, 이제 시작!
세상의 모든 여행.
세상의 모든 경험을 하다. 자, 우리는 연천 아, 군남면에 그리팅맨을 만나러 갑니다.
왜 그러지?
지금 딱 일 분 왔나 우리가? <laughs> 아직 여기가 눈이 안 좋은 데가 있어요. 그래서 조금 조심조심 하면서. 어, 평, 여긴 평지야. 음, 야, 여기 봐. 여기 뭔가 이렇게 딱 전망을 딱 볼 수 있을 것 같아, 느낌에.
음.
야, 어떤 풍경이 있지? 오, 예. 오, 야, 전망 좋은데? 음. 예, 산이 딱 보이네, 여기. 산세가. 아이고야, 이게 묘지였네. <laughs> 여기 묘지였어요? 예. 지금 우리 걸어온 지 한 십오 분 정도 됐는데, 아, 이게 생각보다 머네요. 한 삼십 분 등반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들은 것 같은데, 예.
음, 음. 그 정도 해야 될 것 같아. 난 저 만신들이 붙여서 해놓은 건 줄 알았어.
네, 평화누리길 연천군 딱 이렇게
한적하고 좋다. 맞지?
한적하고 좋다.
응.
근데 이 걷는 거 생각해서 약간 옷을 가볍게 입고 왔어야 돼. 이게 패딩 너무 아휴, 덥다.
가까이 볼래?
여기 눈은 있는데 왜 덥지?
나 안 더운데? 방공호.
방공. 와, 이 풍경 괜찮네 여기. 와, 푸르푸르.
우리 자기야 프로필 때 좀 이쁘겠네.
오, 진짜 예쁘겠다.
다랑이 눈처럼.
드디어 저기 앞에, 저기 앞에 그리팅맨이 보입니다. 와, 한번 당겨볼까? 오, 예, 저까지 걸어가면 돼요. 그럼 지금 우리가 이제 한 삼백 미터만 올라가면 그리팅맨을 만날 수가 있는데, 지금 저 앞에서 사격 소리가 들려요. 사격 소리.
그리고 저기에 이상한 편말도 써 있었어. 사격할 때 돌아다니면 죽을 수도 있다고. 저기 그렇게 글자 써 있어가지고 사람 굉장히 공포심을 조장하네요.
그러네. 군부대 사격장 주변 접근 금지 써있네. 근데 이게 이렇게 안 들어있잖아.
써있지?
이게, 이게 이렇게 안 나와있잖아. 와.
사격 소리 지금 청취했잖아.
사격 훈련 중 주변 접근 및 무단 출입 시 죽을 수 있습니다. 사격 소리 청취 시 접근을 금지해 주기 바랍니다. 아유, 못 가겠네. 그럼 이거, 이거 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들리지? 들리세요? 사격 소리가 나요. 어떡하지?
난감하네.
이거
우리 여기 죽는 거 아닌가요?
군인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휴, 이게 또 뭐야? <laughs> 이거 바깥 소리 아니야? 이거 빵 터지는 거 아니야? 총소리가 나지 않나? 대포 소리가 나지 않나? 이거 뭐 전쟁터에 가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해서 그리팅맨을 만나야 되겠습니까 꼭?
근데 아까 보이더니 어디 갔어?
그리팅맨도 숨었나봐. <laughs> 무서워갖고 사격소리 나서 숨은 것 같아요.
저기 있다, 자기야.
아, 다행이다. 우측으로 빠져서 이쪽으로 안 가고 일로 가, 일로 갈 수 없어 우리?
아니지, 자기. 전국에서 가야지.
아, 괜히 불안한데? 아, 그리팅맨. 우리는 총소리에 겁먹었고 그냥 내려갑니다. 그리팅맨은 너무 greeting하지 않아. 어, 이렇게 얼음도, 어, 씨, 또 내려가는 길까지 이렇게 녹여놨어요. 내려가는 길까지 속을 썩이네요. 아, 진짜.
아니, 왜 저런 건축물을 평화누리길에다가 놔가지고 너무 공포스럽게 해요.
그러니까. 여기 삼십칠 써있잖아.
뭐야?
저 총알 아니야? 총알 빵빵 뚫리는데? 아니지? 아니네. <laughs> 녹슬, 녹슬어서 그런 거네. 아, 총알, 총알 빵빵 뚫린 줄 알았어. 총알이 막 이렇게 날라와.
어, 진짜.
슝슝슝. 아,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? 군부대 사격장 주변 접근 금지 있어. 이러면 이걸 딱 이렇게 막아놓든가 여기다 이렇게. 어, 이렇게 차놓고 이 삼삼칠이 이공일 부대 전화해봐야 되겠구만.
그러니까.
전화번호 아니지 이거? <laughs> 저 드디어 그리팅맨을 만났습니다. 예! <laughs>